전영록의
그런 두 눈에 눈물이 고여요. 그 무슨 슬픔이 있었길래 울고 있나요? 내 앞에서만은 눈물은 싫어요. 당신의 그런 모습을 보면 내 맘이 아파요. 내 사랑으로 당신의 아픔 감싸줄게요. 이 두 손으로 당신의 눈물 닦아줄게요. 내 당신만을 변함없이 사랑하고 있어요. 당신의 슬픔 나의 슬픔이니 우리 함께 나눠요. 이제는 웃어요. 그리고 날 봐요. 당신의 웃는 모습을 보니 내 맘이 흐뭇해. 지나간 괴로움 모두 다 잊고서 당신과 나의 영원한 꿈을 이제는 꾸어요.
아, 옛날 19, 20살 때 일이 생각납니다. 전영록의 내 사랑을. 이 노래는 저하고는 좀 사연이 있는 노래입니다. 그 당시 89년도 그때가 아마 새천년 민주당인가? 아, 새천년 민주당이 아닙니다. 통일민주당. 통일민주당 그때 총재님이 고 김영삼 대통령님께서 통일민주당 총재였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이제 김덕용, 최영우 그때 그랬죠. 좌동영, 우형우 해가지고 한테는 권력의 서열에서 대한민국을 했던 분들이죠. 그때 이제 저는 통일민주당 당원이었죠. 선배들하고 친구들하고 같이 당원해서 으쌰으쌰 하면서 청년 동지죠, 동지. 울산 종합체육관에서 발대식 하는데 그때 이제 탤런트 박규채 그분이 이제 김영삼 씨 도와준다고 와서 이제 사회도 보고 인사가 된 것이죠. 그때 이제 노래자랑을 하는데 선배들하고 친구들이 나를 이제 노래 부르라고 노래 한 곡 하라고 어쩔 수 없이 제가 이제 불러 나갔습니다. 제가 그때 당시 제가 즐겨 부르던 노래가 이게 내 사랑 울보였어요. 그때는 노래방 기기 없을 때 시절이지 않습니까? 기껏해야 뭐 가라오케 가면 탬버린 두드려 맞춰가지고 여자들이 탬버린 두드리면 카세트 테이프 해가지고 이렇게 부르고 그랬었는데 제가 그 노래를 부른 거예요. 내 사랑 울보. 그래도 제가 그 당시에 제 기억으로 아마 3등인가 해가지고 제가 그 당시 쌀통인가 냉장고를 탔던 그 기억이 있습니다. 부산 종합체육관에서 청년 그때 이제 위원장이 있으면 그 밑에 우리들이 이제 보좌하면서 이렇게 전당대회를 하는 것인데, 제가 그때 전당대회 때 앞에 나와가지고 노래 한 곡 불렀더만 그냥 준 거예요. 그냥 노래 잘해 주겠습니까? 나름 열심히 했는데 그래도 귀엽게 봐줘서 그런가 아니 그 상을 하나 주더라고. 그래서 그 노래가 생각이 납니다. 이렇게 내 사랑을. 그 뒤로도 한참 이렇게 즐겨 부르던 노래입니다. 이렇게 보면 저도 제가 잠깐이나마 발을 담갔던 분들 중에 그래도 김영삼 대통령 되셨고, 그 다음에 예전에 제가 이제 국민회의 청년 단장이었을 때에 경기도 지부 부천에서 신안에 그 당시에 호남양우회 회장님이 계세요. 우리 1년 선배 기훈 훈이 형님의 그 아버님, 친아버님께서 기자, 길자, 기길상 저희 호남양우 회장님이었는데 파워가 어마어마했습니다. 이 부천에서 호남양우 회장 정도 되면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그 권력 힘이 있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그 당시에 국회의원 수가 부천에 소사, 박지원 씨, 그 다음에 백이선 씨, 이사철 씨, 그 다음에 원혜영 씨, 이렇게 해서 아마 국회의원이 4명 정도가 그 당시에는 했었었는데, 호남양우에서 누구를 미냐에 따라 국회의원이 당선이 되고 탈락이 되고 그 정도로 파워가 막강합니다. 조직력이 워낙 세가지고 회장님 정도 되면은 애우 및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일들을 하시는 거죠. 그때 당시에 제가 이제 기회장님 우리 후배가 모시고 다니고 저는 이제 한 번씩 뭔 일 있으면 왔다 갔다 일 보고 제가 회장님을 모시고 다녔었는데, 그때 당시에 김대중 DJ 그 김대중 총재님께서는 전당대회를 하러 부천에 오면 저희들이 이렇게 부천역까지 마중을 나갑니다. 총재님 그 자체 내 경호팀들이 있고 지방마다 가면 청년 당원들이 위원장 및 그분들께서 다 조직을 갖춰가지고 모시러 갑니다. 저희들이 차 몇 대씩 해가지고 쫙 가이드해서 체육관으로 다 모시고 그랬었는데, 뒤늦게 이제 제가 회장님 모시고 제가 뭔 일이 있어가지고 잠시 서울로 와 있을 때 이제 대통령이 당선이 되는 겁니다. 김대중 대통령님께서 당선이 되니까 제가 모셨던 기회장님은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권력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때 당시에 뭐 지금은 지나간 일이니까 얘기 말씀드리지만, 대통령 되자마자 며칠 있다가 기장님께서 부천 북부에 가면은 해태 쇼핑이 그 당시 있었습니다. 해태 쇼핑 지금은 뭘로 바뀌었던데 14층 16층 두 개 층을 바로 그때 당시에 뭐 받았는지 샀는지는 모르겠지만 14층 16층 두 개 층을 저희들이 사용했습니다. 선배님하고 형님하고 같이. 그러다가 뭐 시설관리공단 이사장님으로 가고 그랬었는데, 부천 부시장도 하라해도 안 한다고 그랬을 정도로 허남영 회장 그 파워가 대단합니다. 그 당시에 이제 제가 우리도 한때는 그래도 뭐 직접 경호는 못했지만 저희가 이제 국민의 당원으로서 단장으로서 청년 당장이었죠. 이렇게 해가지고 했던 분이 뭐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되셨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골프에 미치지 않았다라면 저도 정치에 꿈이 있었거든요. 그때 당시에 아마 도의원 정도는 하지 않았을까, 가볍게. 근데 이제 중간에 뭔 사고가 있어서 추적 60분에 그냥 매일 그냥 방송 두드려 떼고 추적 60분에서 그냥 막 사건 다루고 시끄러웠어요. 하여튼 좀. 그래서 이쪽 저쪽 도망다니다가 은평구로 와서 있다 보니까 지금 1000% 만나가지고 이 친구가 1년치를 끊어준 거예요. 이제 골프 운동하라고. 참 인연이 돼서 골프 미쳐가지고 지금까지 이 길을 갖고 있는데 참 파란만장한 인생 살입니다. 저도 얘기하다 보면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갑자기 내사랑울보 하다가 갑자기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사실 입각해서 얘기하는 거니까 뭐 제가 어디 가서 남 사기친 것도 아니고. 아, 이 형 또 전화 왔네. 좀 기다리지. 차 존나 막히구만. 아, 나 진짜로 씨. 여보세요?
차가 막히나 보다?
에, 연신내 지금 범수 쇼핑에서 좌회전해갖고 한 200m 앞에서 좌회전 해야 되는데요.
어.
차가 겁나 막혀버리네요. 형님께서 선수 걸어나갖고 저기 저 큰 도로로 나오시는 게 빠르겠는데요.
아이, 비 와서 지금 비 와.
아, 그래요? 그럼 좀만 기다리십시오. 형님. 제가 가면 전화 드릴게요.
음.
아, 같이 만날 사람 전화 와가지고. 이 양반이 이제 어제 저하고 아구찜 먹으면서 동영상 남겼던 그 선배입니다. 선배. 가끔 전화 옵니다. 저 만나고 나면 항상 주식이 잘 된다고, 이분 주식으로만 해서 이제 직업이 애널리스트는 아니지만 나름 이제 주식에 대한 멘탈이 좋아가지고 주식으로만 해서 이제 돈을 버는 사람입니다. 저 만나고 나면 항상 뭐 큰 돈 못 벌지만 그래도 수익을 내고, 그리고 또 저의 말을 좀 듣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어제 기 좀 이빨 좀 넣어달라고 매일 이게 말로만 기 넣어달라 그러는 거예요. 나는 항상 하는 말이 나한테 돈을 써라. 돈을 쓰면 번다. 야, 그렇게 얘기하는데 좀 마음 같아서는 그냥 좀 후배 좀 어려우면 말이야, 봉투에다가 한 기본 100만 원씩이라도 이렇게 탁 주면은 1000만 원 벌 테인데, 아 내가 뭐 소주 못 먹는 놈도 아니고 뭐 자기야 밥 한 개 사줬다고 뭐 어떤 생각 갖고 있지 궁금하지만 저는 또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좀 알아서 좀 탁탁탁 좀 말을 하기 전에 알아서 탁탁 챙겨주면 참 대인배인데, 난 또 대놓고 얘기는 하진 않습니다. 막 흘러간 말로. 응? 아, 주머니 한 푼 없다 그러면 딱 알아갖고 그냥 딱딱 하면 되잖아요. 아, 그 얘기를 해야 되는 것인지 참 그런 거 보면은 대단한 내공을 갖고 있는 것인지 진짜 무지해서 그런 것인지 알면서도 그냥 모른 체 하는 것인지 참 답답할 때가 있어요. 아, 우리 같으면 주머니 딱 있으면 후배와 동생들이고 좀 그렇게 흘러간 말로, 응? 스쳐 지난 얘기하면 그냥 알아서 딱 챙겨주잖아요. 꼭 뭐 꼬맹이도 아니고 어린, 응? 아가도 아니고 꼭 울어야 뭐 젖을 줍니까? 응? 그냥 흘러간 말로 그냥 하면은 나이 먹고 그런 얘기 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저희들이 일반 사람도 아니고 나름, 응? 대한민국에서 그래도 이렇게나 되면 알아준 사람인데 그 뭐 양아치 새끼도 아니고, 응? 그냥 흘러간 말로 딱 하면 어린이 알아서 그냥 뒷주머니에다 싹싹 넣어주고 그래야 되는데 참. 요즘에는 선배들이 사람들이 이렇게 정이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참 보면은 돈 그거 싸주고, 응? 무덤까지 갖고 갈 것도 아닌데 돈 좀 벌어서 나는 좀 좋은 일 좀 많이 쓸랍니다. 저보다 좀 못 사는 사람들을 위해서. 저도 이제 꿈이 있어요. 생각하는 게 있기 때문에 아마 나이 먹어서는 아마 그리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아까 덧붙여서 제가 이제 내 사랑 울보 노래 부르면서 애 추억이 잠겨가지고 그 얘기를 했었는데, 그 당시에는 시절이 그랬어요. 지금은 뭐 공소시효 다 지났으니까 뭐 얘기도 상관없으니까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뭐 도덕적으로는 뭐 잘못된 게 많이 있겠지. 솔직히 말해 도덕적으로 잘못된 사람 없는 사람 어디 있겠어요. 다 있지요. 뭐 한 번쯤 바로 안 폈습니까? 한 번쯤은 뭐 어디 노상방뇨 안 해요? 응? 아, 급하면 노상방뇨 하잖아요. 노상방뇨도 어떻게 보면 그 법 위법한 행동이에요. 사람은 신이 아닌 이상 실수할 수도 있고 위법할 수 있어요. 응? 단지 인자 남들이 지탄받을 강력사건 그런 거는 하면 안 되겠죠. 뭐 강도, 강간, 응? 살인 이건 아니잖아요. 아, 강도야 막 칼 들고 와 있는 놈 갖다 좀 갖다 나눌 수 되긴 되는데 그 집, 응? 칼 들고 집에 들어가가지고 도둑질하는 건 아니잖아요. 주위 사람들한테는 뭐 쇼킹 할 수도 있죠. 뭐. 아, 그러면서 세상 사는 거 아니에요? 근데 상현이니까 그냥 좋게 받아주고. 와엄마 씨발 뭔 천도 있게 쳤었는데 번개가 치고 비가 겁나 옵니다 지금. 지금 그 원당에 1년 선배님께 전화했더만 그 서원으로 넘어온다고. 또 친구의 친구 만났는데 또 여기 이마트 옆에서 기다리라 그럽니다. 지금 저기서 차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야. 형님이 아마 맛있는 거 사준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뭐 비가 오니까 뭐 술 술 생각이 좀 나네요. 뭐 소주 한잔 마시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그 예전에 이제 부천에 있을 때는 진짜 무소불위의 권력이 있었어요. 정말로 그냥 내가 회장님 모시고 다닐 때는 거의 그 당시에는 이제 지금은 국정원장이죠. 예전에 김대중 대통령 거의 뭐 수족 같은 분이시죠. 박지원 씨. 그때는 이제 미국 한인협회 회장이었다가 정치를 하시라고 이제 부천 소사 거기 이제 위원장, 지구당 위원장을 줍니다. 거기에서부터 정치를 하기 시작했는데 뭐 같이 식사도 하고 그랬어요. 그 저 어린 꼬마 때도 같이 자리하고 그 정도 됐었으니까 레벨이 그 정도 됐었으니까 뭐 또 그 당시만 해도 저 같은 경우는 좀 무지 잘 나갔습니다. 뭐 항상 차 두 대가 나를 경호하고 다녔었으니 그 정도의 레벨은 됐었으니까 그 당시에 최고 승용차 타고 다니고 2년 밑에 동생들이 앞뒤로 싹 하고 뭐 그 당시에는 폼사 폼사라고 그렇게 다녔어요. 뭐 자랑은 아니지만 어떻게 보면 내 추억이죠, 추억. 오해하지 마시고 그런 시절도 있었다는 것만 참고하시고, 한 번은 이제 회장님께서 자존심이 많이 상했나 봅니다. 어떤 한 놈이 좀 자존심 많이 건드려서 내가 뭐 친구들하고 이제 동생들 데리고 가서 그놈을 답니다. 달아. 어떻게 다냐면 그놈을 납치를 하는 거예요. 납치. 반 죽여발라고 그냥. 우리 회장님을 건드렸으면 반 죽어야죠. 그래서 그 새끼가 딱 그 가게 들어가자마자 전화 코드를 다 뽑습니다. 제가 신고를 못 오게끔. 그때만 해도 핸드폰은 있었는데 망치 핸드폰 그런 거밖에 없었어요. 제가 코드 싹 뽑습니다. 뽑고 그냥 뽑고 그냥 몇 방 지지면 숨 꾹꾹 거리잖아요. 그거 데려다가 그 후로는 제가 더 이상 얘기 안 하겠습니다. 그렇게도 했음에도 이놈이 나중에 신고했어요. 응? 감금 뽑냐. 사건이 되지가 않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뭐 더 이상 얘기하는 것은 그 시기고, 뭐 제가 거짓말하는 사람은 아니잖아요. 그렇게 해도 사건 다 무마하고 그랬습니다. 그 당시에는 뭐 검사들 앞에 5번 뭐 부천지청 뭐 어디야 또 중앙지검 뭐 가갖고 검사들 얘기해봐야 나는 검사들 그냥 내가 내 밑으로 봐버려요 그냥. 응? 왜냐하면 네가 나 구속시키려면 구속시켜봐라. 응? 그래서 영장 칩니다. 지기들 영장 다 시켜버려요 그냥. 필요 없어. 영장 치면 뭐해. 응? 판사가 영장 기각시켜버린다니까. 안 받아주는데 발부를 안 해버려.
그래서 너무 좀 자만했던 것도 있었지만은 또 그 정도 또 씩씩한 면도 있었어요. 정신이 살아 있었기 때문에 뭐 지금 생각해보면 어이 새끼야 그런 거 갖고 아무것도 아니고 뭐 그럴지 몰라도 지금은 상상도 못할 일이에요, 진짜로. 응? 정말 상상도 못합니다. 나도 이제 여기 아마 골프를 안 배웠었으면은 돈을 어마어마하게 벌었을 거야 아마. 제가 뭐 한 그 당시에 영종도에 공항 들어서기 전에 제가 거기 한밭집 모든 부식재를 제가 다 납품을 했어요. 쌀, 야채, 생수, 김치 모든 거를 그냥 한 얘들 한 20명 됐고 그 숙소 잡아놓고 제가 그 했었는데 그 뭔 사건이 터져가지고 추정리 10분 하도 떠들썩해서 피신해서 조용히 와있던 곳이 은평구예요. 은평구. 은평구 와서 있다가 이제 골프를 알게 돼가지고 골프에 완전 미쳐버린 거죠. 응? 여자에 미치든 뭐 마약에 미치든 사람 뭐 하나 미치잖아요. 그나마 나는 골프에 미쳐서 지금까지 몸 건강이 잘 있는 걸로 저는 만족합니다. 뭐 돈이야 뭐 때가 되면 벌면 되는 것이고, 골프에 미쳐가지고 지금까지 이 길을 걷고 있는데 단 한 번도 후회해 본 적이 없어요. 골프 치면서 강동구 성내동에 있는 아파트 그 54평짜리 그거 하나 팔아먹고 또 강북구 미아동에 있는 거 또 팔아먹고 그랬는데, 참 어떨 때 보면은 아 내가 너무 무모하게 했나 했는데 단 한 번도 후회해 본 적이 없어요. 어차피 그 길이 내 길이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지금 비가 오는데요. 여러분도 안전운전 하시고, 제가 이렇게 얘기 나누는 것은 제 스피치 연습도 하고, 어차피 저는 사람은 그날그날 일기를 기록하잖아요. 그 글을 쓸 수 없으니까 영상으로 남기는 거예요. 근데 핸드폰에 영상을 남기게 되면 이 용량이 부족해서 더 이상 이게 저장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